금쪽 같은 내 반려견에게 문제점이 있다면? 반려견 교육을 완벽하게 책임지는 곳이 있다? 산책은 물론 사회화 교육까지 도와주는 그곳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이 년째 르마니와 동고동락 중인 혁진 씨. 최근 고민이 생겼다는데요.
르마이가 어, 일단 사회화가 좀 덜 돼가지고 제 르마이를 데려올 시점에 이제 코로나가 한참 발현이 되고 있었기 때문에 뭐 산책도 못 시키고 그다음에 뭐 친구들 주변에 강아지 키우는 친구들도 많이 없고 그런 것 때문에 좀 많이 고민이죠.
가족처럼 잘 키우고 싶어 르마니를 입양했지만 사회적 분위기상 대부분 집콕 신세만 지다 보니까 사회성이 부족하지 않을까 걱정이라는 혁진 씨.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혁진 씨의 고민도 한 방에 해결해 줄 수 있을까요?
르마니 사회화가 좀 안 돼가지고 사회성이 부족해요.
네.
사회화 교육을 좀 시켜주십시오.
아, 우리 르마니가 사회성이 많이 부족한가 봐요.
네.
네, 그럼 르마니를 위해서 오늘 열심히 한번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 어, 사회화 전문으로 하시는 트레이너 선생님이 계세요.
네.
저희 한미 트레이너 선생님이라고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르마니, 너가 르마니구나.
반려견 사회화 교육을 책임지는 한미 트레이너. 과연 르마니의 사회성은 어느 정도일까요? 수많은 반려견들 사이에 내려놓자 곧바로 구석으로 가버리는 르마니. 곧 친구들 사이에서 적응을 하나 싶더니 다시 겉돌고 마는데요. 르마니에게는 아무래도 사회화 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과연 친구들과 잘 어울릴 수 있을까요? 사회화 훈련 첫 번째, 자신감을 키워라! 생애 처음으로 받는 훈련 앞에 어리둥절한 르마니.
곳곳에 간식을 이렇게 숨겨놔요. 간식 어디 있을까?
지금 하려는 이 놀이는 르마니가 직접 장애물을 쓰러뜨리고 넘어뜨리면서 보상을 먹는 게임인데요. 장애물을 자신의 선택한 행동으로 인해서 보상을 얻었다는 심리로 인해 어, 자신감을 키워주는 놀이예요.
그렇지.
간식도 먹고 칭찬까지 들으며 르마니 자신감 급상승했겠죠? 사회화 교육 두 번째는 친구와 함께하는 훈련입니다. 늘 혼자 지냈던 르마니가 친구와 함께하는 방법을 배우는 거죠.
이제 친구와 함께 수업을 하게 되면 친구 앞에서 성공했다는 그런 경험을 만들어줌으로써 더욱더 르마니의 자신감이 상승하는 그런 훈련입니다. 엎드려. 옳지. 앉아. 옳지. 엎드려. 옳지.
이번 훈련은 노즈워크인데요. 친구와 함께 냄새를 맡으며 스트레스도 완화하고 친밀감도 높이는 훈련입니다. 우리 르마니 자신감도 충전하고 친구까지 생겼네요. 사회화 교육 세 번째는 자신의 이름을 듣고 반응하는 콜링 훈련.
옳지. 옳지. 보통 강아지들이 어, 친구들이 노는 공간에 풀려져 있으면 자신에게 좀 부담스럽게 하는 강아지들이 있기 때문에 부담을 엄청 느끼고 사회성이 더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렇게 수업 시간에 친구들이 저에게 집중을 하고 있고 한데 어울려서 교육을 받음으로써 친구들이 자신에게 부담스럽게 하지 않고 다 집중하는 상황에서 같이 있어도 안전함을 느끼면서 사회성을 조금 더 올려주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르마니 사회성 키우기 대성공!
어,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유, 예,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저희 보리가 사람만 보면 짖고 산책을 못해요. 데리고 나가면은 막 강아지 봐도 짖고 사람 봐도 짖고 차 지나가면은 막 달려들려고 그래서 막 빠, 거의 죽을 것 같아가지고 어떻게 얘를 좀 교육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나.
저희가 보호자님과 보리가 앞으로 어, 행복한 산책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한번 어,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원장님.
보리야, 산책 가자. 아이, 좋아요.
우리 보리 엄마랑 행복한 산책하려면 선생님이랑 오늘 수업 들어야 돼.
올해 일곱 살 된 말티즈 보리. 외출만 하면 짖어서 산책을 제대로 못했다는데요.
네, 갑자기 어, 바깥으로 어, 뛰쳐나가거나 다른 강아지나 사람들에게 위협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줄은 항상 이렇게 짧게 잡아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얼마나 신났는지 꼬리에서 마음이 보이죠? 그런데
이렇게 흥분도와 긴장도가 높은 친구들은 어, 갑작스러운 외부 자극에 달려들면서 사고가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보호자분과 아이가 평행하게 어, 유지, 평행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이렇게 걸을 수 있도록 집에서 꾸준한 연습이 필요합니다.
만약 반려견이 짖는다면 산책을 멈추고 조용해지면 다시 산책을 시작합니다. 이 또한 훈련.
안 돼. 안 돼. 강아지 친구가 어, 타인이나 타견에 대해 이성을 잃고 어, 막 짖음을 하거나 달려드는 경우에는 어, 우리 보호자분의 아이를 상대 친구의 고개에서 백팔십 도 방향으로 어, 고개를 돌려주세요. 이때는 손목 스냅을 이용해서 리드줄을 이렇게 돌려주시는 거예요. 안 돼. 우리 앉아. 기다려. 짖거나 달려드는 대상이 지나가고 난 후에는 그 자리에서 바로 이렇게 서 계시거나 아니면 옆으로 좀 비껴난 자리에 가만히 서셔서 친구에게 기다려 라는 말을 해준 후 심박수를 안정시킬 수 있도록 해주세요. 앉아. 기다려. 우리 기다려.
강아지가 진짜 얌전해졌네요.
친구들이 어, 산책을 하면서 높은 짖음, 달려듦 이런 걸 보이는 것은 모두 흥분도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앉아, 기다려, 앉아, 기다려를 집에서부터 쭉 연습을 해주신다면 이렇게 우리 보리처럼 착한 강아지로 다시 거듭나실 수 있습니다.
우리 반려견에게 문제가 있다고요? 짖던 반려견은 조용해지고 친구들과 어울림까지 배울 수 있는 이곳을 한번 방문해 보시면 어떨까요?